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탁상회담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으로 인해서 앞으로 이민 정책들이 어떻게 바뀌게 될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지난 정부 이민 정책을 생각해 본다면 바이든 행정부 때와는 다른 큰 변화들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트럼프 정부의 이민 이전 정책에 기반해서 앞으로 몇 가지 변화될 이민 정책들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오늘 탁상회담 시간에 나우 이민의 김영언 대표 변호사님 모셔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영언 변호사입니다. 어, 법무법인 나우 이민에서 이민법을 전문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THE SANG SANG MEDIA 시청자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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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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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 이민자들에게 있어서 트럼프 어, 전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에 당선이 되면서 이 이민법과 관련된 이슈들이 그 어느 때보다도 참 많이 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네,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아무래도 이민자들에게 있어서 이 이민법 관련 어, 여러 가지 이슈들 참 궁금한 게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 현행 합법 이민 제도에 대한 규제가 일단 좀 강화될 것이다, 이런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변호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네. <laughs> 예, 아무래도 트럼프 대통령이 반이민을 메인 그 정책으로 해서 사실 그 지지를 받고 대통령에 취임, 그러니까 당선이 된 거니까요. 그분이 이 기에 있어서 사 년 동안 어떤 그런 반이민 정책을 어, 추진할 것인가는 어떻게 보면 자명해 보이죠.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어, 그 상황을 아마 예상해야 될 것 같고요. 다만 이번이 처음이 아니고 지난 사 년을 겪었기 때문에 어, 아마 그 과거의 사 년 동안을 저희가 한번 이렇게 돌아보면 앞으로 어떤 일이 있을지 너무 이렇게 막연하게 걱정하기보다는 좀 예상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저희가 분야를 나눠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시카고에 많은 한인 유학생분들이 오시잖아요.
예.
그래서 에이치원비 이제 취업 비자를 진행하는 그 과정에 있어서 어, 너무 이렇게 delay 되는 건 아닐까, 또는 어, 전문 직종에게만 에이치원비를 주지는 않을까라는 이런 우려를 하는 학생들이 많이 문의가 오죠, 실제로.
아, 예. 에이치원비는 그 뭐 일단 잘 모르신 분들을 위해 살짝 정보는 어차피 일 년에 한 육만 오천 명, 팔만 오천 명의 쿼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해마다 미국에 유학생으로 왔다가 졸업하는 외국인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 사- 숫자보다는 항상 더 많은 사람이 지원해서 항상 추첨을 하게 돼 있죠.
음.
사실 그 사실은 바이든 대통령이나 트럼프 대통령이나 그 대통령이 누구냐에 따라 큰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음.
그래서 뭐 계속 앞으로도 추첨을 할 것 같은데 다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방향성이 이민의 방향성이 조금 전문직 그리고 고학력자 이런 좀 더 미국에 도움이 될 사람에 더 유리하게 할 어떻게 보면 가능성도 있다고 보기 때문에 취업 비자 자체는 에이치원비 자체는 그렇게까지 과거와 다르, 다르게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음. 음.
이 유학생들의 가장 큰 바램이라고나 할까요?
네.
네.
유학생들이 많아지는 만큼 좀 쿼터도 좀 늘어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요.
아, 예. 예, 그게 항상 저희의, 예, 그, 예, 바라는 점인데, 그게 뭐, 심지어 오바마 팔 년과 바이든 거쳐서도 고쳐지질
<laughs> 그렇죠.
음.
않았으니까요.
네.
특별히 이제 한국인 같은 경우는 그 에이치원비 육만 오천과 별개로 한국인을 위한 어, 별도의 어, 비자를 달라고 또 이렇게 추, 추구를 하고 있는데, 예, 좀 고학력을 좀 어, 우대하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좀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도 그, 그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이 바로 이 가족 초청 이민 아닐까 싶거든요.
네,
이 많은 분들께서 염려하고 계신 부분은 심사가 까다로워지면서 이 대기하는 기간이 더 늘어나면 어떻게 하나 이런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예, 어, 가족 초청은 사실 어, 이분 바이든 대통령이나 친 이민 아, 민주당 정책 그 아, 아래에서도 사실 취업 이민보다 좀 많은 정체를 지금 계속 경험해 오고 있고, 예를 들면 지금 시민권자 형제자매 초청 카테고리는 지금 현재 십칠 년을 기다려야 영주권을 받아요.
음, 음. 음. 아.
그게 한 십 년 전에는 한 십삼 년, 십이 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뭐 해마다 한 반년씩 늦어지는 꼴인데, 특히나 이제 트럼프는 그 체인 이미그레이션이라고 그래서 먼저 한번 미국에 이민 온 사람이 어, 뒤에 어, 다른 사람, 한국 외국인을 불러가지고 이민하는 것을 어, 조금 좋아하지 않는 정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특히 그분의 어, 지금 많은 분들이 주목하는 폴리시 중에 프로젝트 어, 이천이십오, 그, 그 이제 본인의 그 헤리티지 재단이라는 이제 보수 어, 이 싱크탱크에서 만든 그 프로젝트인데 그 안에 그 체인 이미그레이션을 어, 최소화하는 것, 줄이는 것에 대해서 조금 말이 있어서 사실은 그 말씀하셨던 그 가족 초청 분야는 어, 트럼프 밑에서 만약에 법규가 조금 변화가 있다면은 조금 불리하게 변경될 가능성이 제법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지금 법규 변화에 대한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이민법이라고 하는 것이 보통 이 토대가 있는 거잖아요.
음, 네. 네.
그 뼈대가 있고 이것을 바꾸기 위해서는 이게 쉬운 일이 아닌데요.
맞습니다. 의회를, 의회를 통해서 법이 통과가 돼야죠.
예. 아, 특별히 이런 변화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음.
아, 예. 지금 이제 현행 이민법, 지금 우리가 우리 모든 저희 한국말로 이 말, 말씀을 듣는 이민자분들이 다 천구백육십오 년 존슨 대통령의 이민법 시스템 하에서 지금 모든 영주권을, 시민권을 받으신 건데요. 내년 육십 주년입니다.
음.
근데 이제 그 모든 외국인이 미국에서 영주권을 어떻게 받고 미국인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그 모든 규정을 법으로 정하도록 그 법으로 만들어놨고 그 골자를 전부 그 이민법에 의해서 만들어놨는데, 어, 예를 들면 그동안 수많은 행정명령 같은 것들은 법으로는 해결이 안 돼서 약간 궁여지책으로 그걸 정책들을 구사를 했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근본적인, 어, 바꾸는 것은 법을 개정해야 되는데 저희가 요즘 계속 뉴스에서 보시다시피 그 의회의 상원, 하원까지 모두,
음.
네.
어, 공화당으로 넘어가는 상황이니까, 그리고 또 법원도 지금 이제 과거 트럼프 일기 때 만들어졌던 시스템이 아직 유지가 되고 있어서 굉장히 전례 없도 삼 부가 전부 다 이제 공화당에 가까운 정책이라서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일 기, 이 기 임기를 시작하고 아주 초창기에 법규적으로 이걸 만약 저-, 본격적으로 바꿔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적극적으로 추진하면은 사실은 제 생각에는 과거 어느 시기보다도 어, 이민법 전체가 바뀔 가능성은 사실은 상당히 있는 그런 시기를 저희가 지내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렇군요. 그 육십오
네.
네.
년에 이 토대가 만들어졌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정말 긴 시간이 흘렀거든요, 사실.
그쵸. 안 변하고.
미국의 이민 제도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좀 다른 면이 있습니까?
네. 아, 예. 어, 우리가 보통 이민자들을 많이 받아들이는 나라들 중에 영미권 이제 국가들이 많이 있는데 대부분의 이민 그 자를 받아들이는 어, 제도에 있어서 점수제, merit based immigration이라고 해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자질 아니면은 뭐 자산 뭐 이런 부분을 주로 어, 이민 그 자를 받아들이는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캐나다나 호주나. 근데 미국은 그런 나라들과 달리 사실은 좀 독특한 이민 제도를 가지고 있었는데 크게 두 가지인데, 그러니까 시민권자가 초청을 해서 배우자나 이런 가족을 초청하는 가족 초청이 한 거의 절반 정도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취업으로 통한 취업을 통한 영주권 그게 어, 한 절반 조금 넘게 한 그래서 매년 한 백만 명 정도씩 신규 영주권자를 어, 만드는, 지금 미국 국민이 삼억 좀 넘으니까요. 인구의 거의 어, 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가 해마다 그 추가가 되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트럼프 행정부 아까 말씀드린 프로젝트 이십오나 아니면 그 대통령 밑에 일기 때 어, 이민 쪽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쳤던 그 보좌관이 스티븐, 스티븐 밀러, 스티브 밀러라는 분이신데, 그분이 어, 이민 정책에 많은 영향을 미쳤고 그분의 어, 주장에 어, 상당히 많이 그, 어, 따라서 merit-based immigration을 일기 때 추진하다가 임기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번에 이제 다시 시작하는 임기에는 어쩌면은 그 merit-based immigration을 법규적으로 도입해서 마치 호주나 어, 캐나다처럼 다른 시스템의 이민, 그러니까 뭐
네.
음.
고학력자를 우대하고 그 다음에 자격증이나 어, 영어 능력이나 이런 걸 좀 중시하고, 그래서 재산이 많은 사람을 우대하고 이런 이민으로 갈 가능성도 네, 맞습니다.
네, 벌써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 되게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영주권 신청을 이미 어, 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영주권 신청을 앞두고 있는 우리 유학생분들, 제 주변에서는 그걸 염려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영주권 진행이 이제 너무 이제 적체, 네.
오래 걸릴 것인가? 네.
그거에 대한 좀 혹시 의견이 있으시면 나눠주세요.
아, 예, 사실 이제 지금 일주일 정도 되는데 트럼프가 이제 당선, 그, 이기고 나서 아직 현재 지금 진행 중이신 의뢰인 중에서도 그렇고, 어, 이제 굉장히 오래 걸리는 거 아닌가 염려하시는데요.
네.
제가 일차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어, 어떤 법으로 바뀌든지 하, 하더라도 그게 예를 들면 적어도 일, 이 년은 걸릴 일이고, 취, 취임하신 이후에.
음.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아직, 어, 현재 진행 중인 그 케이스들이 그 새로운 호-, 설사 새로운 방향으로 간다 하더라도 과거의 걸 전부 무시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그 현재 진행 중이신 분들한테는 그렇게 큰 그 타격은 없다라고 제가 말씀, 감히 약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타격은? 음. 네.
일기 때도, 트럼프 일기 때도 저희가 많이들, 어, 알려진 것과 달리 오히려, 어, 오바마 대통령 팔 년이나 바이든 사 년보다 트럼프 시절에 취업 이민을 통한 영주권의 전체적인 프로세싱 타임이 오히려 짧은 경우도 많았고, 네, 그 생각보다 영주권을 받는 숫자 자체는 전혀 차이가 없었거든요.
음. 어, 그랬군요.
그래서 그 정상적인 합법적인 절차를 통해서 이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까지 너무 염려하지 마셔라 말씀드리고 싶고, 또 한 가지 추가해서 또 예를 들면 뭐 시민권자 배우자를 만나서 영주권을 신청 지금 막 했거나 하시려고 하는 분들의 경우에도 어, 지금 아직 시간이 아직 그런 변화의 시, 시기까지는 꽤 남았고 지금 현 시스템은 어, 뭐 예를 들면 시민권자 배우자 이민 아무리 오래 걸려도 한 일 년 정도면 나오니까 어, 만약에 그 고려를 하고 계시다면은 더 늦기 전에 하는 게 맞겠죠.
음. 음. 네. 네. 음. 아, 지금 빨리 오히려 서두르는
<laughs> 네,
<laughs>
게,
오히려 그런 상황이라고 봐야죠.
네.
네,
네.
그렇군요.
그렇군요.
예. 자, 트럼프 전 대통령이 예, 대통령에 당선이 되면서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됐잖아요.
네. 네.
때문에 어, 사실 아무도 모르는 일인데 너무 부풀려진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혹시나 또 서류 미비자 여러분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집권하면 뭐 행정명령을 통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라는 것들이 보도가 되면서 굉장히 많이들, 어, 염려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염려.
어, 또 특별히 국경 보안, 뭐 차단, 뭐 또 다추방, 뭐 이런 단어들이 언론에 오르내리면서 빚어진 현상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네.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도움 말씀을 주시죠.
예, 어, 특별히 이제 단속에 대한 부분이 큰 이제 우려를 낳는데요. 사실 대통령 시- 이제 아직 되진 않으셨지만 트럼프 대통령 일성이 그 국경 봉쇄하고 모든 불법 체류자를 다 추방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뭐 정부에서 말하는 게 한 천삼백만 명 정도 된다고 이제 추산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 사실 천삼백만 명 우리나라 대한민국 인구의 <laughs> 거의 삼, 삼분의 일, 뭐 사분의 일인데 그 인원을 아무리 미국의 공권력이 다 나선다 하더라도 그 모든 인원을 추방한다는 건 사실은 그 실제로 벌어지긴 어, 불가능한 일이죠.
네.
그렇게 할 수가 없는 일이고 아무래도 그 대통령의 주안점은 그 선거 그 운동 시절에도 많이 강조했듯이 그 어떤 중범죄자 그리고 과거 본인의 나라에서 어, 어떤 범죄자였던 분들이 미국에 많이 들어와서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 부분을 강조하셨기 때문에 사실은 그 이민법은 뭐 트럼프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행정부에 있어서 그 추방을 일 년에 뭐 몇만 명 정도를 했는데요.
음.
매년. 그 인원은 항상 중범죄자를 중심으로 전과자 그리고 법원에 이제 판결을 받는 범죄자가 외국인인 경우에는 그 일차적으로 추방하는 이런 시스템을 가졌기 때문에 사실은 어 뭐 정말 뭐 벌어질 일을 이거 장담은 할 수 없지만 적어도 저희가 이해하는 미국의 사법 시스템이나 그 행정부나 경찰 시스템을 봤을 때 모든 분에게 다 뭐 정, 뭐 미국 정부가 현재 불법 체류한 상황을 다 파악하고 있고, 그러면 이번에 대통령이 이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거길 뭐 찾아와서 두드린 다음에 체포하겠다, 이런 일은 실제로는 굉장히 벌어지기가 어렵다고 경험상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실제로 이제 대통령 당선인 발표가 나고 나서 전화나 문의들이 많이 왔을 것 같은데 실제로 어떤 문의가 가장 많았어요?
네. 그쵸. 어, 이제 오늘 아나운서님께서 주신 두 가지인데요.
네.
하나는 이제 첫, 일 차, 일차적인 것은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어, 취업이민 영주권 절차가 너무 혹시 오래 걸리지 않겠는가, 예, 오래 걸릴 것인가에 대한 걱정 한 가지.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로 제가 여태까지 도와드리면서 아, 알게 된 여러 overstay로 계시는 한인, 한인 이민자분들 중에서 추방에 대한 그런, 예, 걱정, 이런 부분들이 두 내용이 제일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럼 첫 번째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해주셨는데 두 번째 이제 문의가 들어왔을 때 어떻게 조언을 해주셨어요?
네. 아, 그 overstay요.
그 서류 미비, 네.
어, 그 부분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거의 연장선인데, 어, 사실 그 행정력이나 여러 가지 그 미국 정부의 그 어떻게 보면 추방을 할 수 있는 그런 경찰력 뭐 이런 걸 봤을 때, 어, 그렇게 이렇게 공언하는 것처럼 모든 분한테 다 할 수 없을 테니 과거보다는 분명히 더 많, 많이 하겠지만, 이제 특별히 아마 예측되는 것은 이런 겁니다.
음. 음. 음.
그 screening, 그러니까 예전에 레이드라고 그래서 조금, 어, 불법 체류자를 많이 채용할 것 같은 그런 사업체에
네.
아.
그 이제 그 단속하는 업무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음. 아. 갑자기 단속하는.
그쵸, 그쵸.
음.
그 일은 사실 예전부터 많이 해왔던 일인데 오바마 행정부 때 사실은 굉장히 많았어요.
음. 어, 그랬어요.
그랬죠.
예.
네.
그러다가 트럼프 때 오히려 생각보다 통계가 전혀 더 늘어나지 않아서 그랬었고, 제 느낌에는 바이든 지난 사 년은 확실히 레이드는 많이 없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사실은 그 이 불법 체류자의 생활이 굉장히 과거보다는 덜 위험한 상황이었던 건 사실이고요.
음.
그러니까 아마 트럼프 일기 때 정도 상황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그래서 아무래도 좀 한인 사업체, 어, 고용주 분들께서는 좀 큰 사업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남미 계열, 어, 직원이 많거나
음.
네.
음.
이런 이제, 어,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과거보다는 조금 서류 같은 걸 좀 챙기시고, 이제 옛날부터도 원래 그 채용할 때 직원의 그, 어, 노동 허가가 있는 신분이 있는 걸 확인하는 그 의무가 원래 사실은, 그러니까 의무는 아닌데 이제 그걸 이제 권장하고 있는데, 아마 이번 기회에 그런 걸 좀 해두시면 이제 나중에 혹시라도 있을 상황에 이제 employer로서는 할 일을 했다 이렇게 좀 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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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말씀 들으면서 좀 궁금해지는 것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법적인 부분이 좀 강화가 된다면 서류 미비자 분들께서 일할 수 있는 곳이 없어지게 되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그럼 굉장히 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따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 또 하나는 또 다카의 그 지금 그 혜택을 보고 있는 많은 이 청소년들이 또 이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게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들이 좀 드는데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그게 어, 그 아까 말씀드린 프로젝트 이십오에도 그게 아예 그 기명이 돼 있고요. 적혀 있고요.
음, 음,
네.
그 DACA 프로그램을 폐지하는 것은 일차적으로 할 것으로 들어가 있, 는 상태고 그러다 보니 어, 아마 어, 이 년마다 연장하는 DACA 제도를 통해서 지금 노동허가와 추방유예를 받고 계신 분들은 아마 가능성으로는 아마 내년 언젠가는 그 제도를 법적으로 중지하는 행정명령을 발행할 확률이 높고 아무리 친민주당 법원에서 조금 시비를 걸어도 최종적으로는 어, 뭐 없어질 확률이 좀 더 많이들
음, 음,
아, 그렇습니까?
생겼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
그러면은 아마 그쵸. 이제 좀 정상적인 큰 회사나 이런 합법 노동 허가를 꼭 필요로 하는 직장을 이제 DACA 청소년 출신 분들께서 이제 잊어버릴, 잃어버릴 확률이 과거보다는 훨씬 많아졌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트럼프 정부의 그 이민 정책이 사실은 우리 이민자들에게는 그렇게 어, 좋은 쪽으로 가지 않을 거라는 거는 거의 확실시 되는 상황에서 요새 또 트렌드가요, 미국으로의 이민보다는 오히려 한국으로의 역이민이 좀 늘고 있다라는 이런 소식들을 많이 접하는데 실제로 피부로 와 닿으세요?
네. 네. 네.
어떠세요?
역이민이요.
네.
아, 그러니까 뭐, 뭐 아무래도 업무가 한국 이민을 하지는 않다 보니까 저희한테 그걸 여쭤보는 경우는 없는데 다만 이제 어, 그 말씀하시는 취지는 어, 어디서 저희가 느낄 수 있냐면 그 영주권자가 원래 그 해외에 어, 장기로 체류하려면 reentry permit이라고 그래서 그 영주권을 빼앗기지 않고 이 년 동안 영주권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제도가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그 reentry permit 신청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셨어요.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짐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더 많아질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laughs> 한국으로.
트럼프 정부 때 갔다가 잠시 이제
<laughs>
네.
피신해 있다가 다시 또 돌아오시는
<laughs>
예,
음,
계획을.
예.
그런데 오늘 변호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희들이 너무, 어, 두렵게 생각할
두렵게.
네.
예.
필요는 없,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어, 말씀 나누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이제, 어, 여러 가지 이 절차대로 이제껏 잘 살아오셨다면 뭐 그 틀 안에서 또 글쎄요, 뭐 좀 밝은 미래를 그래도 조심스럽게 좀 기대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민, 네, 이민 정책으로만 하면, 그러니까 뭐 사실은 이기이시고 이게 연임이
<laughs> 네.
음.
안 되시는 거니까 <laughs> 사 년, 사 년이 또 금방 가잖아요.
네. <laughs> 아, 그쵸.
네, 네, 그런 것도 있고요.
네네.
어, 이제 뭐 다만, 어, 이제 아마 지금 그러니까 제가 초, 초두에 말씀드린 것 중에 이제 과거 사 년을 우리가 경험했기 때문에 앞으로 사 년에 어떤 방향이 좀 크게 예상된다는 말씀을 시작할 때 말씀드렸는데, 그런 관점에서 제가 생각이 나서 지금 말씀 하나 드리면, 그 public charge rule이라고 그래서 이제 미국 정부의 그 어떤, 어, 부담을 안 주는 뭐 소셜 베네핏 같은 것을 받, 받거나 받을 우려가 있으면 이민을 좀 꺼려하는 그런 제도를
음. 음. 음.
네네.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그게 굉장히 그 모호해서 그 뭐 얼마나 그러면 결국은 사람의 어떤 자산을 가지고 사람을 평가하겠다는 건데, 그래서 트럼프 일기 막판에 모든 영주권 사팔오 신청서에 아이 구백사십사라고 그래서 public charge rule이 한 스무 장짜리 서류가 다 들어가게 되었었거든요.
음. 음. 음.
그게 이제 바이든이 이기면서 그게 없어져가지고 모든 이민자분들이 이제 한숨을 이제 다시 다행히 이제 괜찮다 했는데, 어, 아마도 다른 어떤 것보다 이민을 정상, 정, 그 정규 절차로 하는 분들이 실제로 그것 때문에 조금 headache가 될 수 있는 건데, 이제 어떤 그걸 통해서 약간은 이제, 어, 학력이 조금 낮거나 아니면 자, 자산이 좀 적거나 그 포지션이 조금 낮은 포지션은 영주권을 받더라도 어, 미국의 어떤 복지 혜택을 신청할 수 있, 있을 수 있다라는 굉장히 자의적인 판단에 의해서 영주권을 거절할 가능성을 주는 거라서, 그게 과연 얼마나 그 현실에 있어서 officer들이 그걸 적용하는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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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가봐야 알겠지만, 어쨌든 그 이슈, 그 이슈가 조금 아마 내년 내후년에 좀 많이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아, 그런가 하면은 미국은 속지주의라고 하죠.
속지주의, 네, 네.
이 부모가 시민권자냐 영주권자냐에 상관없이 자녀가 미국에서 태어나면 자동 시민권자가 되게 되는 제도.
태어나면, 네.
이, 이것에 변화가 있을 거라는 얘기도 있는데요.
아, 예. 미국은 헌법 십사 조에 의해서 어, 미국 땅에서 태어난 사람은 미국인이라는 이제 법을 가지고 있는 헌법을 가지고 있어요. 법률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 원래는 이제 전 유럽에서 미국에 오는 사람이 자기 태어난 출신국을 주장하면 안 되니까, 미국이라는 나라, 나라를 만들려면 자연스럽게 미국 국적을 줘야 되니까 이백, 삼백 년 동안 되었던 제도인데, 지금 이제 아무래도 이제 좀 보수적인 생각을 가지신 분들 사-, 사이에서 남미 계열이나 아시안에서 오는 이민을 조금 꺼려하는 경향이 있는 거죠, 솔직히 마음속에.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어, 그 제도를 없앤다고 공약을 마찬가지로 냈습니다. 그래서 어, 근데 이거는 좀, 어, 중대한 문제인 게 이민법이 문제가 아니라 헌법을 개정해야 되는 사안이고, 이제 이 제도를 없애야 된다는 분 중에 법률 변호사들은 헌법은 그대로 두고 해석으로 이걸 좀 우회해서 제도를 조금 바꿀 여지가 있다. 예를 들면, 어, 부모가 시민권자거나 영주권자여야 한다. 그 미국에서 태어난 아이가 시민권이 되려면 뭐 그런 컨디션은 헌법에는 없지만 해석상, 어, 있어야 한다라고 주장하면서 하고 있는데, 아마 이것은 그 시작하게 되면은 민주당, 공화당, 뭐 법원 다 동원돼 가지고 어마어마한 법률 다툼이, 어, 사 년 내내 계속 이루어질 확률이 있는 싸움이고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시-, 뭐 사실 제 변호사 입장에서는 뭐 제가 친이민 뭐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이민 변호사입니다만, 어, legally 말하면 이걸 뒤집기는 어렵습니다. 이건 헌법에서 만든 제도라서.
네.
예, 그렇지만 또 어떤 식으로 싸움이 진전이 될, 그러니까 진행이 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뭐 피할 수 없는 그런 아, 현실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네.
따라서 이민자들 또 어, 이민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은 앞으로 발표될 여러 가지 정책들 좀 주의 깊게 살펴보시고 또 모든 것이 case by case 아니겠습니까?
네.
예, 자신에게 잘 맞는 그런 선택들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어, 이제 고용주분들 그리고 이제 고용인분들에게 혹시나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어, 우리 전문가 입장에서 한 말씀 해주시면서 인사 나눌게요.
네. 네. 음. 아, 예. 어, 사, 살짝 말씀드린 대로 그 고용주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그 외국인을 채용할 때 그 사람의 신분을 확인하는 그 여부를 가지고 나중에 벌금이나 이런 것을 어, 부과하겠다는 명목으로 해서 이민 정책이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트럼프 행정부 시작을 하면은 이민 정책 중에 어, 아이 나인이라는 폼이나 다른 제도, E-Verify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통해서 그 채용에 있어서의 그 고용주로서의 의무를 다 하는지 그 부분을 좀 따질 것을 조금 염두에 두시면 좋겠다 말씀드리고요. Employee나 이제 저희 반대편에 이제 이민을 진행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제가 아, 뭐 비슷한 얘기입니다만 어, 우선 너무 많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어, 과거 사 년에도 여러 많, 여러 많은 그 신문 기사나 뭐 알려진 소문에 비해서는 과거와 비슷한 이민이 계속 되었었고, 어, 앞으로도 비슷한 영주권 절차가 진행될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이제 그, 그 트럼프 행정부가 아주 초기부터 이민법 전체를 바꾸겠다고 작정한다면 그때는 조금 어, 중요한 변화가 있을 수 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어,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이 시간 시청하시면서 어, 관련된 어, 부분에 있어서 궁금한 점이 혹시 있으시면은 또 저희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어, 그런 질문들 또 case by case 다르니까 한번 또 변호사님 모시고 실제적인 이 질문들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지금까지 나우 이민의 김영언 대표 변호사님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